한국의 미디어 산업은 끝이 어딘지 모를 정도로 꾸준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 드라마가 새롭게 공개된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라도 하는 날에는 넷플릭스 유튜브를 비롯해 뉴스 기사 댓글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그렇게 한국을 욕하던 일본이라고 해서 다른 나라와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개봉한 고요의 바다 예고편이 올라왔을 당시에도 일본 네티즌들은 넷플릭스 유튜브를 통해 또 대단한 대작이 탄생할 것만 같아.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할리우드와 같은 수준까지 성장하고 있다. 세계 수준의 K-드라마라고 극찬하며 일본 네티즌들은 새로운 한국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일본의 각종 동영상 플랫폼에서의 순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127개국 420개의 스트리밍 플랫폼의 차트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플릭스 패트롤을 통해 살펴보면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인기 있었던 TV 프로그램 순위에 사랑의 불시착, 빈센조, 오징어 게임, 알고 있지만 개마을 차차차 연못까지 총 6개의 한국 드라마가 차트 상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일부 일본 네티즌들의 경우 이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가끔 한국 드라마가 상위에 들어가 있어 본 적이 있는데 꽤 지루한 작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제 일본인들의 이런 반응은 일부 몇 명일 뿐이었습니다. 이를 입증하듯 다가오는 1월 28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될 새로운 한국의 좀비 드라마인 지금 우리 학교는의 예고편이 지난 1월 14일 전세계 각국의 넷플릭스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자 일본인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물론이고 일본 네티즌들 역시 마치 기다렸다는 듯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댓글을 작성해 주었고 댓글 대부분은 칭찬으로 가득했습니다. 너무 즐겁고 예고편을 여러 번 되돌려봤어. 한국의 좀비물은 정말 재미있고 아무래도 이 분야에서만큼은 세계 제일이라고 생각한다. 예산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국 작품의 좀비 연기는 일본의 좀비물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능숙하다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죠. 앞서 공개된 고요의 바다가 잠시 주춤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넷플릭스에 개봉되는 새로운 한국 드라마의 흥행은 따놓은 당상이라는 말이 존재할 정도라고 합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한마디로 개봉만 해라, 우리가 얼마든지 봐줄 테니까 라는 식으로 한국 작품이면 장르가 무엇이든 신경 쓰지 않고 일단 무조건 보고 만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하나의 주류 문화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특히 이번 지금 우리 학교는 이라는 작품을 더욱 기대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좀비물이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부산행, 킹덤 같은 한국의 좀비 영화나 드라마는 이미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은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런 작품들을 통해 좀비 영화의 불모지로 여겨졌던 한국이 어느 순간 세계 1, 2위 자리를 다툴 정도로 높은 인지도를 얻게 됐죠. 해외 네티즌들의 평가에 따르면 한국 배우들의 좀비 연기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높은 수준이며 좀비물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그래픽이나 연출마저 완벽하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외국인들은 물론이고 일본인들 역시 한국의 새로운 좀비 드라마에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오늘 주제가 좀비물이어서 그렇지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일본에서 좀비물을 제외한 한국의 다른 장르들이 인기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TV 프로그램 부분만 보더라도 도쿄 리벤저스, 주술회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같은 일본의 전통적인 애니메이션만이 고순위 차트를 차지했을 뿐 나머지 탑10의 자리는 모조리 한국 드라마가 차지했습니다. 그렇다고 일본에서 드라마를 만들지 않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실제로 지난해 일본에서는 일본 침몰이라는 드라마가 공개됐고 꽤 많은 일본인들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실제로 당시 해당 최고 시청률은 무려 15.7%를 기록했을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세계적 반응은 처참했습니다. 연애와 사회사건을 중심으로 특종 기사를 다루는 일본 주간 여성 매거진인 제이프라임은 이와 관련해 일본 침몰은 일본 최고의 배우 오구리 슌이 등장했고 일본 내에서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지만 해외 평가 사이트에서는 고작 2573이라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좋고 유능한 배우가 등장하지만 사람들은 이제 TV 프로보다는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같은 인터넷 플랫폼으로 눈길을 옮겼다. 하지만 여전히 인터넷 광고비가 TV 광고비를 초과하지 못하는 일본은 지금까지 그래왔듯 TV 방송국들이 각종 광고를 휩쓸고 있기에 발전하지 못했던 것이고 결국 한국처럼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원인을 꼽았습니다. 놀라운 건 해당 기사에 일본 네티즌들 역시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 일본 네티즌의 경우 기사에도 적혀있지만 일본은 결국 경쟁력을 잃었다. 여전히 접대가 하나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물론 제작진 측에서도 전혀 의심하지 않는다. 게다가 그들은 변명뿐이다. 그 결과 해외 문화를 모르는 일본인이 봐도 해외 드라마는 처음 봐도 재미있지만 반대로 오히려 일본 드라마는 재미없다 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 드라마 신작이 개봉할 때마다 일본인들을 기다렸다는 듯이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게 되고 일본 넷플릭스 상위 차트에 늘 한국 드라마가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우리 학교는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올라온 일본인들의 반응은 역시나 현재 일본인들이 얼마나 한국 미디어에 목말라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새로운 넷플릭스 드라마 예고편을 본 일본인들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웹툰 지금 우리 학교는 자체가 걸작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어떻게 영화화됐을지 매우 기대된다. 물론 걱정도 동시에 되고 말이야. 또 대단한 작품이 나오는 것입니까? 저는 예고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졌어요. 한국인들이 만드는 좀비물의 박력과 힘은 감히 일본 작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하다고요. 좀비 영화뿐만 아니라 재난 영화로도 완성도를 가진 작품이다. 예고편만 봐도 세계를 목표로 만든 작품이라는 걸 단숨에 알 수 있다. 일본에서는 언제쯤 이런 작품이 나올 수 있을까? 예고편만으로 확답할 수는 없지만 내 느낌상으로는 아마도 제2의 오징어 게임이 될 것만 같아. 난 오히려 오징어 게임보다도 훨씬 더 기대하고 있어. 오징어 게임이 나는 별로였거든. 그리고 이 작품은 한국의 좀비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대가 될 수밖에 없어. 이 드라마도 아마 킹덤처럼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 것 같아요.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그냥 한국 작품이면 무조건 시청부터 하고 보거든요.
킹덤도 재밌었고 부산행도 정말 재밌었는데 한국의 좀비물이 기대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결과는 제가 장담해요. 분명 재밌을 것입니다. 넷플릭스는 제발 두 달에 한 번씩은 꼭 좀비물을 내줬으면 좋겠어. 그게 한국이면 더 좋고 말이야. 다 좋은데 좀비 움직임이 너무 빠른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왜 이렇게 공격적인 거야? 요즘 좀비들에게 둔한 이미지가 너무 강하게 박혔을 뿐이야. 좀비가 빠른 건 별로 이상한 게 아니라고. 어차피 나는 예고편을 보지도 않았어. 넷플릭스가 한국에게 투자해서 만든 작품이고 게다가 원작이 한국 웹툰이라고 한다면 망할 수가 없거든. 기대만큼 재미가 없을 수는 있어도 지금 일본에서 개봉 중인 드라마나 영화보다는 무조건 재미있을 거야. 일본은 다케우치 료마의 좀비 드라마 외에는 내세울 게 없다. 그래서 일본에서 새로운 좀비 드라마가 공개된다고 하면 오히려 부끄러운 기분이 먼저 들어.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워낙 한국의 좀비물이 신급으로 높은 수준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살아있다, 스위트홈, 킹덤에 이어서 재밌어 보이는 게 또 나오네. 한국인들은 더 이상 이보다 재밌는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나 하는 생각을 만들게 하고 또다시 그런 작품을 만들어내버려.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새로운 작품을 내기 전에 우선 킹덤부터 새로운 시즌을 내보내라고. 왜 한국인들은 일을 하지 않는 거야? 얼마 전까지는 한국이 자랑할 수 있는 장르는 멜로와 드라마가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호러나 서스펜스까지 한국이라는 이미지가 각인되고 있어. 도대체 한국의 끝은 어디일까? 한국 영화나 드라마는 퀄리티가 높아서 보고 싶지만 좀비물이라는 장르는 솔직히 이제 질리는 것 같아. 그래도 K좀비는 뭔가 다를걸? 안 보면 왠지 후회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보게 돼. 그리고 결과는 결국 성공이겠지. 지금까지 지금 우리 학교는 이라는 넷플릭스 신작 예고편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